에프알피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좀 있어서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힘듭니다. 그래서 항상 넓게 손을 펼치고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셔야 돼요. 올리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런 짐들, 요런 짐들, 요런 짐들, 그리고 저 안쪽까지, 안쪽까지 낚시 장비를 넣었거든요. 낚시 장비를 넣어가지고 다양한 짐들을 넣었어요. 자, 보시면은, 자, 한번 볼게요. 이 안에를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은, 자, 이렇게 해서 장비를 한번 실어 봤는데, 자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실어 봤습니다. 실어 봤는데, 자, 요게, 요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장비 같은 경우는 넣고 나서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. 더 많이 넣을 수도 있는데 왜 고객님이 요 정도만 넣냐면은 이 안에 또 다른 장비를 넣으셔야 되고, 그리고 저 안에까지, 안쪽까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안에 있는 짐들도 또 안정적으로 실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차가 고가 높으니까 어, 뚜껑을 내리실 때는 이렇게 손잡이 갖다 이렇게 내리시면 되거든요. 손잡이까지 내리시면 돼요. 그래서 좀 더 많은 짐들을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.